어, 한나미 사장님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어.
들리시죠, 이제?
네, 이제 들려요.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제 스폰서님은 김상숙 사장님이시고요. 제 upline 사장님 한영희, 한미애 사장님이십니다. 제가 오늘 맡은 거는 드림보드 강의에 대한 거예요. 어, 저는 제 my story를 제 꿈 얘기와 조금 할게요. 저는 아주 오랫동안 꿈이 없이 그때그때 맡겨진 일, 장사, 그리고 사람, 관계 이런 거를 전전긍긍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어, 최고의 성적으로 학교도 졸업했고, 그리고 열심히 일했고, 그리고 운명론자라서 만나는 소중한 인연을 갖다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드디어 과부하가 생기더라고요. 미래가 별로 없더라고요. 열심히 사느라고 어, 꿈도 없었고 희망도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시달리게 된 게 우울증에 시달리게 돼요. 그런데 그 우울증에 절망에 어디로 가야 할지 방황을 하던 그 시기에 제가 우연히 샐러드바에서 한영희 사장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장님한테 뉴스킨 얘기를 듣고 뉴스킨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감히 한 번도 꾸어보지 못했던 꿈을 꾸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꿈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외롭지도 않았고, 그리고 더 이상 방황도 안 하고 씩씩한 삶을 살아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뉴스킨 만남은 감사해요. 왜냐하면 절망과 어, 슬픔 속에 있었던 저를 끄집어낸 게 바로 뉴스킨이 아니었나. 그래서 뉴스킨 만나서 저한테 가장 큰 가치는 꿈이 생겼다는 사실. 그리고 어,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들여다보고 알아내고 그게 되었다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은 결국은 삶의 이정표이고 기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꿈, 꿈에 대한 드림보드를 같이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꿈이 있죠. 우리 다들 꿈이 있는데 사실 꿈을 안 꾸고 지냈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저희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니까 우리는 꿈을 가지고 있지만 바깥에 나가서 저희 보세요. 친구나 친척이나 동생들이나 꿈 없어요. 그냥 열심히 그냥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살아요. 왜냐하면 욕심을 부리다 보면, 꿈을 꾸다 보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불행하대요. 너무 열심히 사느라고 꿈꿀 시간도 없다라고 꿈은 사치라고 그렇게 얘기하고요. 대충 살아야 하는 게 명언이다 이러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꿈은 안 이루어질 거니까 꾸지 않아야 돼. 그게 현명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가? 네, 친구들이 그러고 부모님이 그랬고 동네 아줌마들이 그랬어요. 아는 지인이 그랬고요. 그래서 꿈을 꾸고 싶어도 우리는 너무 주위에 드림 킬러가 많기 때문에 꿈을 못 꿨어요. 그래서 열심히 살았어요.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그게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아왔던 시간이 있었고 그래서 멋졌어요. 아, 멋짐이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멋졌다. 그런데 열심히 살다 보니까 우리가 늙어가고 결국은 병들어가기도 하고 또 희망이 없어지고 절망이 생겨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어, 그러면 우리는 이 삶을 제대로 성공으로, 성공적으로 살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그죠? 한 번 태어났은 우리가 성공적으로 살려면 결국은 성공적인 삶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를 보게 됐어요. 근데 수학의 공식이 있듯이 성공에도 공식이 있어요. 그 첫 번째 공식이 바로 꿈이에요. 꿈을 먼저 꾸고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공 공식은 꿈이에요. 그래서 꿈을 꾸라고 성공자들은 말합니다. 먼저 꿈을 상상하라고 얘기하고 오랫동안 꿈을 그린 사람 마치 그 꿈을 닮아간다 하고 꿈꾸고 생생하게 꿈꾸고 그리고 또 그 꿈을 글로 적으래요. 그럼 현실이 되고 그림으로 그리면 생생하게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윌리엄 제임스도 얘기하죠. 이루고 싶은 모습을 마음속 그린 다음 충분한 시간 또 그 그림을 사라지지 않게 간직해야 돼요. 그러니까 꿈을 꾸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 꿈이 사라지지 않게 간직하는 것도 또한 중요합니다. 그럼 반드시 실현된다고 하고요. 오랫동안 꿈을 그리면서 마치 그 꿈을 닮아간다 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책 있죠. 꿈꾸는 다락방 이지성 작가님의 네, 알비디 현실이 돼요. 현실화가 돼. 언제? 비비드 드림, 생생한 꿈을 꿀 때. 이렇게 우리는 꿈을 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지껏 우리는 많은 성공자들이 성공을 한 사람들이 먼저 무엇을 했냐면 꿈을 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유명한 스티븐 스필버그, 그분도 열두 살 때 영화 감독을 꿈꿨대요. 그래서 세계적인 영화 감독이 됐죠. 월트 디즈니, 그죠? 우리 디즈니랜드를 만드시고 했던 그 최고의 우리에게 영감을 주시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은 자기의 모습을 먼저 상상했고요. 항상 상상했던 것 같아요. 미키마우스를 만들 때도 그랬고요. 그냥 쥐를 보면서도 상상을 하면서 뭔가 꿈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우리의 최고의 우리의 어, 테마, 테마 기쁨을 주는 것 같아요. 조지 워싱턴, 미국의 일대 대통령이죠. 그 사람은 미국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겠다고 꿈꿨대요. 그리고 군대를 이끌겠다. 그리고 나는 미국을 독립시키고 대통령이 되겠다. 그 꿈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독립이 되고 지금 저렇게 어마어마한 나라가 된 겁니다. 콘래드 힐튼, 힐튼, 우리 호텔의 대왕이라 그러죠. 그 힐튼도 처음에는 벨보이였대요. 돈이 있어서 시작한 게 아니라 벨보이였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지금 세계적인 최고의 호텔을 가질 수 있었던 거냐면 그 사람은 미국에서 그때 가장 큰 호텔을 사진을 딱 벽에 붙여놓고 난 저 호텔의 주인이 될 거야. 이걸 상상했답니다. 자, 그것처럼 이렇게 스티븐 스필버그, 디즈니, 조지 워싱턴, 콘래드 힐튼, 그 외 수많은, 그죠? 우리가 오나시스, 제니, 뭐 모든 이 성공자들은 먼저 했던 것이 바로 꿈을 꾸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꿈, 이 꿈이라는 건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이거예요. 우리는 감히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를 사실 생각을 안 해요. 왜? 내가 못 이루는 거니까. 그랬는데 그거 아니에요. 꿈은 공짜라잖아요. 이제부터 한번 과감히 한번 그려볼게요. 내가 살고 싶은 이런 멋진 집을 상상합니다. 정말 가지고 싶었던 차를 상상하고요. 그리고 세계 여행이 일주가 내가 나애가 가장 하고 싶은 거라면 아주 생생하게 꿈을 꿉니다. 파리에 가고 뉴욕에 가는 꿈을 꿉니다. 그게 바로 꿈입니다. 꿈을 찾기에 나는 고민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하고요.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봅니다. 꿈은요, 목표를 성장시켜 성공을 이루게 하는 씨앗이래요. 씨앗이 없으면, 그 씨앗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수확이 없어요. 씨앗을 반드시 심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꿈입니다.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이 노력의 가치가 있는지도 검토해 보셔야 되고, 어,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가치가 무엇일까? 일생 동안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지? 라는 고민을 해봅니다. 이게 바로 꿈찾기입니다. 지금 합니다. 지금 해서 우리는 또 그냥 꿈찾기만 하지 말고 이것을 현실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버킷리스트 희망사항을 적어봅니다.
자, 꿈 리스트 다시 봅니다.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보고 싶은 거, 되고 싶은 나의 모습을 다시 적어보고요. 보물지도로 그려버립니다. 그림으로 글로. 김승호 우리 작가, 우리 저기 회장도 얘기하잖아요. 백 번을 썼더니 그 꿈이 이루어지더라. 아니, 백 번 다 안 쓰기 전에 이루어지더라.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꿈을 생생하게 꾸고 과감히 꾸고 용기 있게 꾸고 그 꿈을 적어서 실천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으로 성공자를, 성공자가 되어봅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우리가 제대로 도전하고 제대로 만들어가는 건 반드시 우리의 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났습니다. 그죠? 뉴스킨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뉴스킨으로 성공하고 싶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온 마음에 뉴스킨의 성공 꿈 그림으로 가득 채워봅니다. 드림보드 보물지도로 만들어 봅니다. 생생하게 꿈을 꾸기 위해서 시각화하고 언제나 확인시켜줄 바로 그 드림보드를 먼저 만들어 봅니다. 우리 사업을 만났다라면 제품을 얘기한 것보다 사업 설명의 테크닉을 배우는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의 꿈을 완벽하게 자리 잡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꿈이 확실하면 우리는 가다가도 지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넘어갑니다. 왜? 꿈은 우리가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는 포기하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사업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초기 사업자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 드림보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정서 사장님도 만들고요. 저도 만들었습니다. 매년 저는 또 업데이트를 합니다. 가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누구와 함께 하고 싶은 거, 이런 거 마음대로 적어봅니다. 창피했습니다. 그렇지만 창피하지 않아요. 왜? 꿈은 이제 내 꿈이니까 반드시 이룰 것이니까. 그런데 이게 바로 뉴스킨의 성공 지름길입니다. 뉴스킨에 만났으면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 지름길은 뉴스킨의 성공 로드를 적어봅니다. 루비를 기간도 정하고 목표도 설정하는 그건 바로 꿈입니다. 꿈에서 시작하고, 그래서 뉴스킨을 만났기 때문에 꿈을 꿉니다. 팀 엘리트가 되겠다고. 그래서 이걸 내가 일어나자마자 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바라볼 수 있는 곳에 놓습니다. 저는 티비가 있는 제 방에 딱 놉니다. 그리고 읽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보는 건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아주 서서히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건강합니다. 그리고 뉴스킨으로 성공할 거고, 저는 엄마가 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를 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아침마다 크게도 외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꿈을 꿨다라면 그것이 내 가슴에서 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항상 각인할 수 있게끔, 볼 수 있게끔 드림보드를 만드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저께 샌디 틸러슨이 이렇게 Success is just a spoonful away. 성공은 바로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있다라는 거. Dream big, 크게 꿈을 꾸고 work hard, 열심히 일하고 stay focused and surround with good people. 좋은 사람과 함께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꿈을 꾸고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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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up. 그것이 바로 우리의 뉴스킨 사업이고 처음이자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스킨 사업을 만나는 우리 사장님들 꿈 꾸시고 그거를 반드시 이루어서.